자, 오늘 말씀 제목이 약속을 가진 자들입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어떤 약속을 주셨을까요? 고린도후서 칠 장 일 절부터 구 절에 그 내용이 나와 있는데 그 중에 우리는 일 절 한 부분만 같이 보도록 할게요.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아멘. 이렇게 말씀이 나와 있고요. 기도수첩에는 없는데 육 절에는 이렇게 말씀이 있어요. 그러나 낙심한 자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이 디도가 오므로 우리를 위로하셨으니, 이렇게 말씀이 나와 있어요. 무슨, <clears throat> 무슨 내용이냐면 여러 가지 핍박과 어려움 가운데 환난 가운데 있는 초대교회를 하나님이 말씀과 약속으로 위로하신다라, 위로하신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이 어려운 시대에 어떤 약속을 붙잡고 하나님께 위로를 받아야 될까요? 예수가 그리스도 모든 문제를 끝내셨다라는 그 약속, 그 이름 부르고 그 이름 가지고 기도할 때 반드시 응답받는다라는 약속, 그리고 그 이름 가진 자들을 통해 세계복음화가 이루어질 것이라는 그 약속을 붙잡고 우리가 오늘 하루를 시작해야 되겠습니다. 자, 서론을 함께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서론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렘넌트가 해야 할 것이 있다고 말하고 있죠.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까? 자, 세 가지를 한번 기억해 보세요. 하나님이 제일 처음에, 제일 처음 복음을 주신 민족이 있죠. 그게 어디예요? 하나님이 모든 나라와 민족 가운데 가장 처음 복음을 알게 하신 민족과 나라가 있어요. 그 나라가 이스라엘 유대인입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이 복음을 받고는 복음을 다른 나라에게 전하나요? 전하지 않나요? 복음을 전하지 않아요. 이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우리는 다른 나라에게 복음을 전해서 다른 나라를 살려야 돼라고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음 주셨네? 그러면 우리만 선택받은 민족이네? 우리나라가 강해져서 다른 나라를 정복해야 되겠네? 이런 착각에 빠진 거예요. 이스라엘이 완전히 나중심에 빠졌어요. 절대로 다른 나라에게 복음을 말하지 않아. 그러니까 끊임없이 이스라엘이 전쟁을 겪고 다른 나라의 포로, 노예로 끌려가서 억지로 전도하고 선교를 하게 됩니다. 이걸 바꿔야 돼요. 자, 그때 강대국들, 예를 들면 애굽, 바벨론, 로마 이런 강대국들은 다른 나라를 돕고 살리는 게 아니라 늘 침략하고 전쟁을 일으키고 그 나라를 정복을 했죠. 그런 과정 속에 힘이 없는 나라들은 이런 강대국들에게 많은 것들을 빼앗기기만 했었어요. 세, 세 군데 전부 다 잘못된 거야. 복음을 가지고 있는 이스라엘도 복음을 전하지 않은, 이건 하나님 앞에 너무 잘못한 거고요. 강대국들도 다른 나라를 돕고 살리는 게 아니라 전쟁만 하고 침략만 했어요. 틀린 거예요. 힘이 없는 약소국들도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빼앗기기만 했어. 이것도 틀린 거예요. 우리는 세계복음화를 하면서 이들의 그릇을 바꿔 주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도 똑같습니다. 복음을 가지고 있는 교회는 복음을 증거하지 않아요. 복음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들이 절대로 친구들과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나누어지지 않아요. 세상을 움직이고 있는 일 퍼센트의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정복하고 다른 사람들 거를 빼앗으려고만 해요. 힘이 없는 많은 사람들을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빼앗기고 있어요. 이런 세상을 복음을 가지고 치유하고 바꿔주는 게 렘넌트입니다. 오늘은 메시지가 조금 어렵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어쨌든 듣고 그거 붙잡기 바라, 바랍니다. 어렵다고 해서 어, 이해 안 돼. 그리고 있으면 안 돼. 여러분이 말씀을 품을 수 있고 담을 수 있도록 마음과 생각을 열어야 돼요. 자, 그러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위로의 약속을 가지고 가야 됩니다. 준목님이 다시 할, 얘기할게요. 우리가 어떻게 위로를 받고 어떻게 힘을 얻을 수 있느냐? 하나님의 약속을 가지고 가야 내가 위로를 받고 힘을 얻고 다른 사람들을 살릴 수 있습니다. 내게 주신 약속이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구원받을 수 있다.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 힘을 얻고 세상을 살릴 수 있다. 나는 세계복음화할 렘넌트다. 이 약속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길 바래요. 그 중에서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 하나님이 약속을 주셨어요. 자, 그 세 가지를 한번 볼게요. 첫 번째, 하나님이 주신 망대. 이걸 가지고 기도하면 나에게 하나님의 위로가 임하게 돼요. 우리의 망대가 바뀌어야 돼요. 사단이 심어놓은 망대들이 있어. 늘 말씀 믿지 않고 기도하기 싫고 게임만 하고 싶고 공부하기 싫고 그냥 막 마음대로 막 살고 싶고, 이게 사단이 알게 모르게 우리 안에 심어놓은 망대예요.
하나님이 주신 망대는 뭔가요? 성삼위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에게 역사하고 계시는 게 우리의 망대입니다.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기도에 응답하시고 기도에 응답을 하시면서 구원의 역사를, 다시 말하면 전도 운동을 이루고 계시죠. 이걸 우리 안에 망대로 삼고 기도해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의 보좌의 능력이 내 생각, 마음, 영혼에 임하죠. 그때 나의 과거, 안 좋았던 모든 것들이 발판이 되고요.
어, 어, 어.
오늘의 갈등은 갱신의 축복이 됩니다. 미래가 어렵고 불안합니까? 우리의 미래는 세계복음화의 여정을 걸어가는 미래입니다. 과거와 오늘과 미래를 완전히 해결하는 답, 보좌의 능력을 우리에게 망대로 주신 거예요. 그러면 힘도 주시죠. 어떤 힘이에요? 오력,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사람을 살릴 인력, 이 오력이 나에게 임하게 되고요. 공중에 권세 잡은 자, 사탄과 흑암의 세력을 이길 수 있는 힘도 내가 받게 돼요. 그리고 계속 이 망대를 세우는 기도를 통해 내 영혼이 살아나면 미래를 미리 보는 씨브이디아이피, 이 언약이 내게 누려지죠. 씨브이디아이피 알죠?
유미야.
커버넌트, 언약, 비전은 세계복음화의 비전, 드림은 언약과 비전 속에 나오는 꿈, I는 이것을 누리는 말씀과 기도의 이미지, 그리고 내 인생의 작품, Practice, 씨브이디아이피. 네, 이게 나에게 망대로 세워져요. 그리고 세 가지의 뜰, 세 가지의 뜰이 뭐죠? 이방인의 뜰, 아이들의 뜰, 기도의 뜰. 이 세 가지의 뜰이 내 안에 망대로 세워지면서 내 영혼이 계속 살아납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망대를 나의 위로로 삼고 기도 속에서 누리는 거예요. 그러면 두 번째, 하나님이 주신 여정을 갑니다. 복음을 가지고 복음을 누리며 복음을 증거하는 행복한 여행을 가는 거예요. 우리 인생이 복음을 전하고 누리는 여행이 되는 거죠. 성삼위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길로 나는 여정을 갑니다. 이때 나에게 필요한 것들이 있어요. 우리가 여행을 갈 때 그냥 막 가지 않아요. 여행 갈 때 필요한 도구들이 있는 것처럼 우리가 성삼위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길로 여행, 여정을 가면 반드시 필요한 게 있는데 그게 뒤에 나오죠.
열 가지 발판, 열 가지의 비밀, 다섯 가지의 확신, 아홉 가지의 흐름, 평생의 답 육십이 가지. 이것을 가지고 우리 인생은 보좌의 캠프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어, 이천이십오 년 일월 달부터 지금 이 망대 그리고 여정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받고 있어요. 이번 주에는 다섯 가지 확신에 대한 메시지였어요. 지금까지 나왔던 모든 메시지들을 여러분들이 하나씩 하나씩 정리해 놓으세요. 이게 일평생의 중요한 기도의 내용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망대를 나의 위로로 삼고 하나님이 주신 여정을 가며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이 주신 이정표로 위로를 받습니다. 어딜 가든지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 안디옥 교회, 아시아, 마게도냐, 로마의 이정표가 세워지게 됩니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이것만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인도하실 때 이정표를 주셨어요. 이정표라는 게 뭐예요? 우리가 내비게이션을 보고 목적지로 이동을 합니다. 그때 내비게이션이 여기 사거리에서 우회전을 하세요. 조금 더 가다가 좌측으로 빠지세요. 이렇게 안내를 하죠. 그런 걸 이정표라고 얘기를 해요. 우리가 인생의 길, 세계복음화의 길을 걸어가는데 그냥 무작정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세계복음화를 가게 하시려고 이럴 때는 이쪽으로 가, 이럴 때는 왼쪽으로 가, 이럴 때는 멈춰야 돼 알려주시는 게 이정표예요. 그런데 성경에는 이미 우리가 세계복음화를 하기 위한 이정표가 마련되어 있어요. 이걸 여러분이 하나씩 확인하고 여러분이 이 이정표를 또 만들어서 세우는 그 세계복음화의 여정을 걸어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단어 세 개 기억하세요. 망대, 여정, 이정표. 이게 하나님이 주신 우리의 약속입니다. 이걸로 위로와 힘을 얻고 이 망대, 여정, 이정표를 가지고 승리하게 될 거예요. 어, 지금 계속 여러분이 예배 드릴 때 하나씩 하나씩 망대와 여정과 이정표에 대한 메시지가 선포가 되고 있어요. 이걸 꼭 잘 기억하시고 말씀을 정리해 놓으세요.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이 메시지를 주신 거예요. 자, 결론을 함께 볼까요? 이렇게 망대, 여정, 이정표를 세우는 기도를 하면 여러분이 위로를 받고 힘을 얻습니다. 렘넌트는 이렇게 영혼과 육신, 현장을 살리는 기도를 시작해 보세요. 그 속에서 하나님의 참된 위로를 받고 현장에 전달하는 겁니다. 망대, 여정, 위정, 이정표를 세우는 기도를 우리 렘넌트들이 완전히 나의 것으로 만들고 힘을 얻어서 세상을 살리는 전도자로 일어나시길 바래요. 자, 언약 기도 함께 드리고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의 위로와 약속을 가지고 나와 현장을 살리는 렘넌트가 되게 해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예배를 이제 마쳤습니다. 오늘 하루 그리스도 안에서 힘을 얻고 승리하시길 바래요.